어서 오게.
저건 카타콤 입구로부터 뭔가가 튀어나왔어. 저게 트리스인가?
분노가 멈추질 않아. 하지만 그만큼 힘이 넘쳐 흘러. 좋아. 이걸 제어하기만 하면 나는 더 강해질 수 있어. 강해져서 언니의 곁으로 돌아갈 거야. 그러니
트리스! 기다려! 기다리란 말이다!
어서 오게.
좋아, 바깥이다.
와, 신선한 공기다. 지하는 너무 어둡고 축축했다.
바보들아! 지금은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! 그 녀석을 쫓아가야 해!
트리스! 트리스는 대체 어디로?
자네들 무사히 나왔군.
망할 아버지. 트리스는, 그 녀석은 어디로 갔는데?
트리스는 파리 시내로 날아가 버렸어. 천리안으로 추적해본 결과 에펠탑 근처에 있는 것 같아.
완전히 통제 불능 상태였습니다. 설마 그곳에서 용의 영지를 전개하려는 건 아닐지.
그런 짓을 벌이면 시민들이 위험에 처할 거예요. 도시도 엉망이 될 거고요.
추적을 하고 싶지만 워낙 종횡무진 움직이고 있어서 좌표의 특정이 어려워. 미안하지만 팀을 나눠서 수색을 해줘야 할 것 같아.
어쩔 수 없네요. 알겠습니다.
너무 무리하지 마, 베로니카. 뒷일은 우리에게 맡겨.
응, 맡길게.
난 금방 옷 갈아입고 합류할게. 레비아 선배, 너무 걱정 말고 먼저 가 있어.
네. 반드시 트리스를 찾겠어요.
오늘 강의는 여기.